토요코인 1605호입니다. 대전 정부청사역에 있는 대전 토요코인 점입니다. 예, VIP 스위트 룸으로 오늘 업그레이드 받았습니다. 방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객실 앞에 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식탁 있고 소파. 토요코인에 이렇게 큰 방이 있는지는 몰랐습니다. 엑스포공원, 한빛 수목원, 한밭수목원 view도 좋죠. 대전이 한밭이라고 하죠. 전체가 그 대구처럼 분지 느낌이 납니다. 예, 계룡산, 보문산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고 갑천이 흐르고요. 아파트 21평형 아파트 정도 크기의 확장된 아파트형 크기가 됩니다. 룸에는 더블 베드가 2개 트윈으로 들어와 있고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예. 토요코인에 이런 방이 있는지를 몰랐어요. 예. 너무 좋아요. 욕실 비데 설치되어 있고 4인 사용할 수 있는 수건이나 어메니티가 다 있더라고요. 예. 야, 오늘 저녁 여기서 치맥 해야겠다, 치맥. 약간 스튜디오, 리조트에 있는 룸처럼 세탁기도 있고, 싱크대, 예, 냉장고에 생수도 구비되어 있고요. 예, 정부청사, 예, 국세청. 지금 사는 아파트 많은 것 같은데. <laughs> 토요코인 대전점입니다. 예. 여러분들 토요코인 많이 이용해 주세요. 10박에 1박 무료입니다. 그 무료가 이 방이 배정이 받았습니다. 네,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오는군요. <laughs> 한번 웃고 가야지. 예. 너무 좋아요. 뿌듯해요. 야. 안녕.